안녕하세요. 생생이슈호랭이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인터넷 바이트댄스가 소유한 15초 동영상 공유 앱 틱톡에 대한 미국 내 사업권을 45일 이내에 넘기라고 통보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미국과 중국의 인터넷 기업 사업권에 대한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MS는 공식 블로그 성명을 통해 사티아 나델라 최고 경영자가 트럼프 대통령과 대화를 나눴다면서 틱톡의 미국 사업 인수를 위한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밝혔고 45일이라는 시한이 설정된 만큼 인수협상은 MS에 유리하게 전개될 것이며 인수협상이 진행되어 오던 틱톡 모회사 바이트댄스와 마이크로소프트 MS 간의 인수협상이 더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디즈니의 거물 CEO 케빈 메이어까지 영입하며 중국 정부나 공산당과의 무관성을 입증하려던 바이트댄스는 울며 겨자 먹기로 미국 내 틱톡 사업권을 넘겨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고 합니다. 8월 1일부터 틱톡 사용금지 가능성을 언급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 금지 조치를 바로 취하지 않고 45일의 시한을 줬다고 하고 틱톡의 미국 내 사용자가 1억 명 이상 되는 점을 감안해 완전 금지보다는 탈중국을 통한 미국화가 현실적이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며 미국 젊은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틱톡을 완전히 금지했을 경우 대선에 불리하게 작용하고 자칫 법적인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도 고려됐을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 정부가 자국 내 틱톡 사업을 45일 이내에 매각하라고 한 데 대해 중국의 공식 반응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지만 중국 관영 언론들은 미국 시장에 대한 기업의 신뢰를 저하시킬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으며 중국 정부가 미국이 휴스턴에 있는 총영사관을 폐쇄했을 때 청두에 있는 미국 총영사관 폐쇄로 맞불을 놓았던 것처럼 상호주의를 적용하기는 힘들어 보인다고 합니다. 한편 틱톡 해법에 대한 출구가 보이자 이번에는 중국의 카카오톡인 위챗이 미 행정부 내에서 거론되기 시작했다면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틱톡에 대해 조치를 취할 것이며 위챗과 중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무수한 중국 소프트웨어 기업들에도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폼페이오 장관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중국 소프트웨어의 미국 국가안보 위험을 말하면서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있는 중국 업체를 틱톡에만 한정하지 않았다 하고 그는 그것이 틱톡이든 위챗이든 관계없이 무수히 많다고 언급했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들이 중국 공산당에 직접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다면서 이런 중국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고 말했다 하며 틱톡이 중국 정부와 상관이 없는 앱일 뿐이고 국가적 이익과 직결된 것도 아니어서 화웨이 때처럼 강하게 반발하기도 힘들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미국이 동영상 공유 애플리케이션인 틱톡에 이어 메신저 앱 위챗 등 다른 소프트웨어 업체들로도 전방위적 퇴출 압력 구사 방침을 시사하고 화웨이 등 하드웨어를 넘어 소프트웨어 기술 기업들과의 전면전 가능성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의 움직임에 대해 중국 정부는 미국의 이중 잣대를 비판하며 반발하고 나섰고, 중국은 미국이 국제무역과 사업 규정을 무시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미국은 자국 기업만 부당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적인 검색 엔진 구글은 결국 법률 문제로 중국 정부와 대립하다 2010년에 중국에서 철수했고 유튜브, 트위터, 페이스북 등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소셜미디어는 중국에서 철저히 차단되고 있다고 합니다. 끝으로 미국과 중국의 인터넷 기업 사업권에 대해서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틱톡이 사라지면 내 삶에 정확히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중국은 내 개인정보를 사용하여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싶어 합니다. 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트럼프보다 틱톡을 교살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미국의 젊은이들은 결코 틱톡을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서양인은 일반적으로 중국의 모든 것이 정부와 관련이 있다고 믿으며 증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트럼프가 틱톡을 할인된 가격에 팔기 위해 바이트댄스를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당연히 대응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반응이 적합한지 모르겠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양한데요. 미국과 중국의 인터넷 기업 사업권에 대한 반응과 비난하는 반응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흥.